수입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유무역협정, 즉 에프티에이의 중요성을 잘 아실 텐데요. 특히 에프티에이를 활용해 관세를 면제 혹은 감면받기 위해선 원산지 증명서가 필수라는 점 다들 익히 알고 계시죠? 하지만 수출자로부터 원산지 증명서 초안을 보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라는 메일을 받았을 때 정확히 어떤 부분을 검토해야 할지 막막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부분, 중국산 원산지 증명서를 기준으로 꼼꼼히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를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증명서 상단의 문구 확인. 가끔 일부 수입하시는 분들 중에 에프티에이용 원산지 증명서가 아닌 중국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받아 FTA 감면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반드시 Form for China Korea 에프티에이라는 문구가 오른쪽 상단에 명시되어 있어야 FTA 특혜 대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수출자와 수입자의 정보 일치 여부. 인보이스, packing list, BL, 그리고 원산지 증명서의 수출자, 수입자의 정보, 주소가 모두 동일해야 하며 한 글자라도 차이가 있으면 안 되니까 주의 깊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출항지, 입항지, 선명, 출항일 확인입니다. 출항일은 유동적일 수 있으니 너무 민감할 필요는 없지만 출발지와 도착지는 꼭 일치해야 하며 비엘과의 비교도 필수입니다. 네 번째, 물품명, 수량, HS code의 일치 여부를 packing list와 비교해 확인하세요. 사소한 오기입 하나가 통관 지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invoice number. 원산지 증명서에 기재된 번호와 실제 invoice number가 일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중국 기관의 공식 직인과 서명이 원산지 증명서 하단에 명확히 날인되어 있어야 공식 서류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원산지 증명서의 유효기간은 발급일로부터 십이 개월, 수입신고 시 제출되어야 하며 사후 제출은 예외적일 뿐입니다. 또한 FTA 사후 검증에 대비해 관련 서류들을 오 년간 보관해야 하며 수출자로부터 받은 생산공정 자료나 원산지 확인서도 꼼꼼히 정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에프티에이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닌 관세 전략의 핵심 도구입니다. 증명서가 있다는 사실에 안도하기보다는 그 내용이 협정 기준에 부합하는지를 따져보고 제대로 활용해야 진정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에프티에이를 잘 활용하신다면 단순한 비용 절감을 넘어 기업 경쟁력 강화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실무에 바로 도움이 되는 정확하고 실용적인 정보들로 여러분의 수입 물류비 절감에 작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에프티에이에 대해 더 궁금하신가요? 편하신 방법으로 언제든 문의 주세요. 보다 자세하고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월요일부터 금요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 아홉 시 반에 들어오셔서 문의 주세요. 두 번째, 댓글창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제 이메일 주소로 연락주세요. 네 번째, 네이버 블로그로 정보 확인.